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이름 정의 이렇게 되어 있는 엑셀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엑셀 실행하시면 첫 화면에 최근 항목 이름 정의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 이천이십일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혹시 이천십육 버전 쓰고 있으시면 약간의 화면 차이는 있으실 건데요. 어, 여기 파일 클릭하고 들어가는 것은 같을 거예요. 자, 그러면 처음 오신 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열기 눌러주시고요. 찾아보기 눌러서 자, 어디에다가 저장을 했느냐면은 바탕화면에 저장했죠. 바탕화면 클릭하시면 이름 정의 하고 나와 있죠. 자, 이거 클릭해서 열기 눌러주시면 자, 지난 시간에 이름 정의 한 거 여기 이 부분 이렇게 블럭 설정하면 가격이라고 나오는 거 이름 정의까지 해서 어, 표를 만드는 과정은 다 했고요. 표 서식 과정은 다 했고 이제부터 함수를 이용해서 어, 칠 번까지 쭉 나와 있는데요. 함수를 이용해서 여기 빈 칸을 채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는 엑셀의 꽃이라고도 하죠. 자, 엑셀 자체가 계산 전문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함수로 계산하는 것이 없다면 굳이 엑셀을 써야 될 필요가 없죠. 워드 프로세서 프로그램 쓰는 것이 편리할지도 또 모릅니다. 자, 그런데 바로 함수를 이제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배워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것이 순위를 구하는 함수입니다. 자, 조건을 보니까 일 번에서 육 번 셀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육 번 셀은 반드시 주어진 함수를 이용하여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함수를 이용하지 않고 결과값을 직접 입력하면 해당 셀은 영 점 처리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함수를 사용해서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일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니다. 일 번 순위를 구하는 거죠. 순위 항목. 자, 순위는 무게, 무게 여기죠. 요걸 기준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가야 됩니다. 무게의 내림차순 순위. 여기서 얘기하는 내림차순은 큰 수를 일, 일로 하라는 얘기죠. 일 등으로, 일 위로. 큰 수를 일 위로 하는 거고, 오름차순은 작은 수를 일 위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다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가나다라는 가부터 해서 라까지 올라가는 거죠. 차례대로 가는 거 오름차순. 그 다음에 라부터 가로 오는 것은 내림차순. 엘리베이터에 탔을 때 일 층에서 십 층까지 간다. 그러면 일 층에서 십 층으로 올라간다고 그러죠. 일에서부터 십으로 가는 것은 오름차순. 자, 십 층에서 일 층으로 가는 것은 내려간다 그러죠. 내림차순. 그래서 큰 수에서 작은 수로 가는 것이 내림차순이 되겠고, 작은 수에서 큰 수로 가는 것이 오름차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수, 여기에서 가장 큰 수면 딱 봐도 십사 점 공육이죠. 얘가 여기에 일 위로 나올 겁니다. 일 위, 일 등. 여기 보니까 결과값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등 칠로 나와 있을 그 숫자만 순위가 거기에다가 위를 붙여서 일 위, 이 위, 이 위, 삼 위 해서, 어, 붙여주라는 얘기입니다. 가장 큰 수가 십사 점 영육이니까 여기가 일 위가 나오는 거, 그게 바로 내림차순이다. 자, 가장 작은 수가 일 위로 나오는 거 어떤 거죠? 팔 점 육팔을 일 위로 만들고 싶다. 그것은 오름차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RANK 함수에는 RANK 함수에는 RANK 이큐하고 RANK 에이브이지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RANK라고만, 옛날에는 그냥 RANK라고만 썼었어요. RANK라고만 쓰는 것은 이천칠, 지금 이천, 우리가 이제 시험장에 가서 시험 보기 위해서는 이천십육 버전이나, 예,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천이십일 버전을 병행해서 하게 되는데요. 그런 버전에서는, 어, RANK를 쓰지 않고 그거 대신에 RANK 이큐를 씁니다. Equalize, 즉 균등한 동석차가 나오면 균등한 값으로 쓰는데 높은 값으로 해주는 거 RANK EQ, RANK average, average 예, 같은 등수가 나오면 평균을 구해서 그 평균 등수로 나타내 준대요. 좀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등수를 구하는 과정에 RANK 함수를 쓰는데, RANK는 요즘에 쓰지 않고 RANK 이큐가 그거 대신에 역할을 한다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무게를 가지고 순위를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클릭하시고 첫 번째 거 순위 구, 순위는 여기까지 이렇게 쭉 구하는 거죠. 아, 여기 구하는데 첫 번째 칸에다 클릭하시고, 즉 아이 오 셀에다가 클릭하시고 수식 입력줄에다 갖다 놓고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에프엑스라고 나왔을 때 이게 함수를 삽입할 수 있는 마법사 기능을 불러오는 겁니다. 그래서 클릭해 주시면 함수 마법사 창이 이렇게 열리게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모두로 고쳐주시고 가나다라로, 아니, 가나다라가 아니라 에이비씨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어 알파벳 순. 자, 그래서 A, B, C, D, E, F, G 이렇게 쭉 내려가다 보면은 자, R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rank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R, A, N, K 딱 눌러서 보시면, 자, 확인 눌러보면 되겠죠. 여기도 나와 있지만, 음, 이 함수는 엑셀 이천칠 및 이전 버전과의 호환성을 위해 제공되는 함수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확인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이 함수는 엑셀 이천칠 및 이전 버전과 호환성을 위해 제공되는 함수이지 지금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거 대신에 무엇을 쓴다고요? 예, rank 점 이큐 쓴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함수 마법사로 해가지고 넘버도 넣고, 즉 평균을 구할 값, 그 다음에 평균을 구할 전체 값, 범위를 잡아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내림차순으로 할 거냐, 오름차순으로 할 거냐, 오더 차순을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세 개를 집어넣는데 이 하나하나를 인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저는 이 방법을 쓰지를 않습니다. 직접 작성을 하는 걸로 할 거예요. 자, 그래서 함수 마법사 여는 방법 설명을 드렸으니까 어떤 걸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가능한 한 마법사 쓰지 마시고 그냥 직접 함수는 입력하는 것이 좋다고 저는 어, 권장을 하고 싶습니다. 자, 취소 눌러줄게요. 어, 여기 클릭한 아이오 셀 클릭한 상태에서 이제 수식 입력줄에다가 직접 쓸 겁니다. 함수를 넣을 때는 항상 는 이퀄을 먼저 씁니다. 그래서 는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함수까지 다 나와 있으니까 이 함수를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R 딱 쳐주니까 R 하나만 치면 됩니다. R 딱 치면은 근데 딱 치고서 훑어봐야 돼요. 있는지 없는지. 자, 보니까 rank 이큐라는 함수가 보이죠. 그럼 더 이상 칠 필요가 없어요. 이거 rank 이큐라는 함수를 여기를 클릭하면 내 설명을 볼 수 있고요. 바로 이 함수를 쓰라고 했으니까 더블 클릭 해주시면 돼요. 더블 클릭 해주시면은 이렇게 가로까지 함수명이 딱 완성이 되고요. 자동 완성되고요. 가로까지 열려지게 돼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아까 함수 마법사에서 봤던 내용이죠. 넘버, 지금 진하게 나오는 부분을 넣으라는 얘기예요. 넘버, 그 다음에 레퍼런스, 그 다음에 오더. 그래서 이 넘버는 어, 순위를 구할 값이에요. 순위를 구할 값. 우리는 무엇에서 구하겠죠? 무게에서. 그래서 순위를 어떤 것, 지금 현재 이, 여기에서는 이 행에서는 오 행에서는 이 순위를 구하고자 하는 거죠. 지 오. 어, 여기. 이게 이제 요거의 순위를 구할 거예요. 여기에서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의 순위를 구할 거고, 그 다음에 칠 행은 지 칠, 지 팔, 지 구 각각 다르겠죠. 어, 그래서 이렇게 클릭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 오에 있는 거에 순위를 아이 오에다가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컴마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보니까 레퍼런스라고 있죠. 이 전체 어, 순위를 구할 전체 값, 전체 범위죠. 여기죠. 무게 전체. 이 범위가 어, 이제 어, 순위를 구할 전체 범위가 되겠습니다. 이 범위 중에 이 지 오가 몇 등이냐 하는 거죠. 그래서 요 범위 중에 여기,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범위 중에 여기, 전체 범위 중에 여기, 전체 범위 중에 여기 지 팔, 전체 범위, 범위 중에 지 구. 자, 그래서 요 앞에 있는 것은 변해야 되죠. 그래야 각각의 어, 셀마다 순위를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자, 근데 레퍼런스, 자, 범위 잡아줄게. 이제 여기 자동으로 컴마까지 찍혔어요. 첫 번째 인수 끝났고, 두 번째 인수는 여기가 전체 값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해놓으면, 아무것도 없이 그냥 해놓으면 나중에 그 다음 값을 구하려고 가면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아래로 내려. 그래서 전체 범위는 항상 여기여야 되니까 변하면 안 됩니다. 자, 변하면 안 되게끔 만들어주는 번지가 절대 번지예요. 절대 번지는 이렇게 아무것도 열과 행에 아무것도 안 붙어 있는 것은 상대 번지고요. 여기에 각각 달러가 붙게 되면은 절대 번지라고 합니다. 뭐 열에만 붙어 있을 수도 있고요. 행에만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열과 행에 다 붙어 있을 수도 있고, 여기는 무조건 이 부분이 딱 고정을 시켜야 되니까 열과 행에 다 달러가 붙어야 고정이 됩니다. 이 범위가. 자, 그래서 이렇게 범위 잡아놓고 바로 무엇을 눌러주면 되냐면은 키보드에서 에프 사 키, 키보드 위에 보면은 에프 일부터 에프 십이까지 있죠. 거기서 에프 사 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달러가 다 붙게, 붙게 되는데 이것을 절대 번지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고정을 시켜 놨습니다. 범위를. 자, 그 다음에 컴마 딱 찍어주니까 내림차순이냐 오름차순이냐 보니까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라고 했죠. 정해져 있네요. 아니면 음, 다르게 뭐 큰 값을, 어, 큰 값을 일 위로 해서 처리하시오. 뭐 이렇게 나와 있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표현은. 근데 여기는 아예 내림차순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내림차순 영을 찍거나 영, 여기다 영을 찍거나 아니면 더블 클릭하세요. 그냥 더블 클릭 하시면 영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어, 세 개의 인수를 다 채워 넣었죠. 자, 그럼 마지막 가로를 닫아주시면, 어, 도움말 창이 사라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터 딱 쳐주시면 여기는 삼 등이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거를 여기까지 쭉 채우기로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채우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이게 여기에 있는, 어, 서식까지 잘 보세요. 여기에 있는, 어, 서식 굵은 테두리까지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자, 그런데 요거를, 어, 일단 취소를 하고 다시 해볼게요. 채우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음, 이런 기호가 있어요. 자동 채우기 옵션 하고 나와 있는데 드롭다운 단추를 눌러서 서식은 없는 걸로 해서 처리합니다. 서식 없이 채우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숫자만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간단하게 다시 취소하고요. 간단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축키예요. 이렇게 그냥 드래그 하시고 결과값이 나온 데서부터 여기 끝까지 G, 아, 아이 십이까지 드래그 하신 다음에 수식 입력줄 클릭하시고 여기서 컨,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치시면 서식 없이 채우게 됩니다. 컨트롤 엔터 이렇게 딱 치시면 서식 없이 채우기가 딱 완성이 된다는 거. 요거 정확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 다 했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렇게 드래그 한 거고 딱 엔터 친 상태에서 그대로 놔두시고 작업하시면 좀 더 빨라요. 이 상태에서, 어, 여기다가 뭘 하라고 되어 있냐면은 결과에 위를 붙이시오. 근데 뭐를 이용해서? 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and는 숫자와 숫자, 문자와 문자, 숫자와 문자 이런 것을 연결해주는 연결자 역할을 합니다. and 연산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뒤에다 뭐 한 칸 띄워도 되고 바로 붙여서 써도 되고, 자, 여러분 보기 좋게 한 칸 띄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 칸 띄워 볼게요. 사이사이를 이렇게 한 다음에 위는 문자예요. 자, 엑셀에서 어, 문자를 어떤 거 처리할 때는 여기에다 이렇게 처리할 때는 반드시 큰 따옴표로 묶어 주셔야 돼요. 조건에 들어가는 내용들은 큰 따옴표로 넣어서 처리를 해 주십니다. 그냥 입력할 때는 굳이 그걸 쓸 필요가 없지만 이런 수식에 들어갈 때는 큰 따옴표로 꼭 문자는 묶어 주셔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큰 따옴표 Shift 키 누르고 눌러주시면 되죠. 큰 따옴표 하고 그 다음에 위 이렇게 입력하고 큰 따옴표 딱 쳐주시면 됩니다. 여기 열고 위 넣고 묶어주시고, 혹시 위를 여기에 보시면 일 위하고 붙어 있는데 일과 위 사이를 한 칸 띄우고 싶다 그랬을 때는 여기에서 띄워주시면 돼요. 여기, 여기 안에서 큰 따옴표 안에 있는 것은 그대로 나타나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 잘 보세요. 여기를 보시면 보입니다. 이렇게 한 칸 띄워주시면 띄워진 것까지 예, 큰 따옴표 안에 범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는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띄울 필요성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서 다시 전체 채우기 아까 뭐 있었죠? 컨트롤 엔터.
컨트롤 키 누르고 엔터 쳐주시면 어, 블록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다 똑같이 서식 없이 채우기로 적용이 된다는 거, 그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처음 하기 때문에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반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 rank 이큐하고 rank average 차이. 이큐는 equalize라고 했습니다. 균등하게 처리하라. 똑같은 것. 즉 동석차가 나왔을 때, 같은 순위가 나왔을 때 어떻게 처리할 거냐의 결과야. 같은 순위가 나왔을 때는 같은 순위로 처리하라. equalize, 동석차로 처리하라. 동석차로 처리하는데, 자, 가장 큰 게 육백이니까 일 등, 이 등, 오백, 삼 등, 예, 그죠? 그 다음에 삼백이 사 등, 오 등이죠? 사 등, 오 등인데 사 등, 오 등 원래는 이렇게 들어가야 돼, 다. 근데 사 등하고 얘도 같은 등수가 들어가야 되니까 사 등으로, 오 등으로 내려, 내려가지 않고 위에 있는 등수 사 등으로 똑같이 균등하게 처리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예. 같은 등수가 나왔다. 사 등, 오 등이 나왔다면 사 등으로 똑같이 처리하고 그 다음 거를 육 등으로 하는 거예요. 자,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면 average잖아요. 평균이잖아요. 사 등, 오 등이면 두 개 더하면 구죠. 사 등과 오 등의 중간은 뭐죠? 예, 사 점 오 등. 사 점 오 등으로 돼. 구를 이로 나누면 사 점 오잖아요. 사 점 오로 처리를 똑같이 해줍니다. 평균으로 처리하는 거예요. 똑같이 처리하는 건 똑같, 어, 이거하고 같은데 얘는 예, 균등하게 위에 있는 큰 등수로, 높은 등수로 처리하고 얘는 평균 등수로 처리한다. 자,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놓고 수식 입력줄에 놓고 는 해주시고 R, 아까 이제 rank 이큐는 해봤으니까 빠르게 할게요. R 치면 rank EQ 나오죠. rank EQ 나오시고, 나오게 되고, 자, 내림차순으로 구할 값이 여기 사백이죠. 여기에 대한 평, 어, 순위를 구하는 거니까 사백 클릭하시고 컴마 찍고 레퍼런스는 여기 전체 범위죠. 예, 순위를 구할 전체 값 범위 잡아주시고 항상 얘는 절대 번지로 해주라고 했죠. 그래서 어, 에프 사를 눌러주시면 절대 번지로 바뀌고요. 컴마 찍고 내림차순으로 똑같이 여기 있는 거 같이 해보겠습니다. 내림차순 해주고 가로 닫고 엔터 해주시고 여기 쭉 드래그해서 어, 컨트롤 엔터.
자, 이렇게 되면은 사 등, 사 등이 나왔죠. 사 등, 오 등인데 사 등으로 이렇게 처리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rank average입니다. 자, 여기다 놓고 클릭하시고 여기 수식 입력줄 클릭한 다음에 는 해주시고, 자, R 쳐줍니다. R 치니까 rank average도 나와 있어요. 자, 요거에 더블 클릭 해주시라고 했죠. 자, rank average를 해서 넣었어요. 이렇게 하고 여기 내용 인수 세 개는 rank 이큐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그대로 해주시면 되고 결과값만 여기는 평균으로 나오게 되는 차이점만 있으니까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넘버에 사백 여기 있는 부분 에프 십칠 클릭해 주시고 콤마 찍고 범위는 에프 십칠부터 어디까지요? 음, 여기까지 에프 이십삼까지 범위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에프 사 이렇게 해서 절대 번지로 만들어 주시고 콤마 찍고, 자, 내림차순 더블 클릭 영을 입력해도 되고요. 괄호 닫고 엔터 쳐주시고, 자, 여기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수식 입력줄 클릭해서 컨트롤 엔터. 자, 그랬더니 사 등과 오 등이 중간 등수인 평균 등수인 사 점 오 등으로 나왔다는 거. 이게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rank 이큐와 rank average의 차이점까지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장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어디에다가 바탕화면에 우리는 계속 작업하고 있죠. 여기에다가 오늘 한 내용은 순위죠. 자, 순위 이렇게 해서 엔터 쳐주시면 여기 제목 표시줄에 순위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은 제대로 저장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